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오대산 상원사 주차장에 주차하고 가려고 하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비 소식이 없었는데 갑자기 또 아, 비가 옵니다. 화장실 이용하고 저는 상원사 탐방지원센터에서 비로봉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봄날입니다. 오늘 오대산 왔어요. 근데 비 소식이 전혀 없었거든요. <laughs> 비가 오네? 어, 원래 설악산 가고 싶었었는데 설악산에 계속 비 소식이어가지고 오대산으로 변경을 했더니 아, 엄청 춥고 비가 살짝씩 내리고 있습니다. 상원사 비로봉 가는 길. 상원사는 삼백 미터. 아, 단풍들이 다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너무 속상해. <laughs> 오늘 오대산 상왕봉까지 해가지고 크게 한 바퀴 돌려고 했는데 그냥 비로봉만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침에 진짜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왔는데 지금 열 시예요. 아, 나오는 길에 차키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어, 집에 다시 올라갔다, 편의점 갔다, 주차장 갔다, 하, 한 시간을 까먹고 오는 길에 또 고속도로 공사한다고 한 사십 분 가까이 막혀가지고 아, 너무 늦게 도착했네. 원래 요렇게 해서 이렇게 크게 한번 돌려고 했는데 일단 비가 오는 관계로 요렇게 원점 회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해야 될지는 올라가서 한번 보고요. 여기서 상원사 이백 미터 한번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비가 와서 단풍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어, 지금 공사 중이네? 중대 사자암 가는 길인데 단풍이 엄청 예뻐요. 노란색이랑 연두색으로 물들었는데, 아, 빨간색이 아니고 노란색인데 엄청 예쁩니다. 와, 이게 진짜 예쁘네. 와, 너무 예쁜데? 와, 층층이 사진에서만 보던, 와, 너무 예쁘다. 어머, 올라오면 올수록 지금 운해가 있어서 되게 몽환적입니다. 와, 뿌예요. <laughs> 적멸보궁 가는 길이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전부 다 노랗게 단풍이.
이쪽으로 가면 비로봉, 여기 적멸보궁. 적멸보궁 잠깐 올라갔다가 비로봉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그쪽에 신경 건드려서 좋을 게 없잖아. 의심하고 이거 뭐냐 따지고 이러는
이제 적멸보궁 다녀왔고 비로봉은 일 점 오 킬로미터. 비가 안 오길 바라며 가보겠습니다. 막 비가 내리는 게 아니라 보슬비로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비 맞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어, 또 본의 아니게 우중산행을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비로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계속 가파른 길을 올라간다고 하는데 얼마나 가파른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대산은 처음 왔는데 단풍이 노랗게 물들어서 엄청 예쁜데 여기는 이제 막 다 떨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비가 오는데도 단풍 때문에 엄청 환해 보입니다. 적멸보궁 딱 지나는 시점부터 단풍이 <laughs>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이번 주까지는 노랗고 갈색인 단풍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laughs> 여기 오대산 단풍 시즌은 이제 곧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설악산의 우중산행을 피하려고 오대산을 왔는데 <laughs> 오대산에도 비가 오네? 한적하게 조용히 산행하기 너무 좋네요. 여기 등로도 엄청 정비가 잘 되어 있어요. 아, 여기 낙엽 보면서 걸으니까 너무 힐링이다. 아, 비로봉 칠백 미터 남았다는 이정표부터는 나뭇잎들이 다 하엽했습니다. 군데군데 남아있긴 한데 이거 바람 불면 그냥 후루룩 하고 <laughs> 떨어질 것 같아요. 오대산은 이렇게 또 가을이 가나 봅니다. 빨간 단풍은 없고 이렇게 노란 단풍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오늘 와봤는데 붉은색 단풍은 하나도 못 봤어요. 전부 다 노란색 단풍만 있더라고요. 그리고 정상은 단풍이 거의 다 졌고, 아까 올라올 때 보니까 선재길 거기가 지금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아마 이번 주 다음 주는 초입 구간이 엄청 예쁜 절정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는 없어 이제. 비로봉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그냥 곰탕이야. <laughs> 여기 와보니까 그냥 계속 가파르네요. 정비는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경사가 엄청 높아요. 그냥 잡생각 없이 떨어지는 빗소리 들으면서 올라갑니다. 다행히 비가 많이 오는 게 아니어서 그냥 미스트 뿌리는 정도? 그래서 옷도 젖지 않고, 어, 몸은 뜨거운데 이런 시원한 공기 쐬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보이진 않지만 뭔가 정상에 다 온 것 같아요. 위에 나무가 보이지 않거든요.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능선으로 돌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별로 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요. 단풍도 여기 정상 쪽은 거의 다 져서 그냥 월정사 한번 가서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상에서 그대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오, 정상에 있으니까 좀 춥네요. 상원사 주차장에서 적멸보궁까지 거의 한 시간 반이 걸렸어요. 단풍이 너무 예뻐서 영상 찍고 막 사진 찍고 <laughs> 그랬는데 한 시간 반이 걸렸는데 적멸보궁에서 여기 비로봉까지는 사십오 분밖에 안 걸렸네요. <laughs> 아, 뭐 등산을 하다가 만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살짝 아쉬운데? 지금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 돼요. 비가 와서 여기 엄청 미끄럽거든요. 이제 적멸보궁까지 왔고 상원사 주차장까지 그대로 내려갈게요. 아, 올라올 때 보는 길이랑 또 내려갈 때 보는 길이 여기 완전 다르다. 비가 오는데도 오대산에 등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올라갈 때는 별로 없었는데 지금 내려올 때 보니까 엄청 많이 올라가시더라고요. 오대산 비로봉 코스는 어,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적멸보궁 이후부터 진짜 등산의 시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일 점 칠 킬로미터가 조금 가파르기는 해요. 하지만 상원사에서 시작해서 적멸보궁까지 올라오는 길은 초보들도 편안하게 올라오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대산 단풍 절정과 오늘 맑은 날을 기대하고 왔는데 역시나 또 우중산행이었어요. 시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내려가서 월정사 갔다 선재길 잠깐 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 올리세요. 올리고, 예, 좀 적극적으로 해주십시오. 네네.
내려가는 길에 여기 도로에 주차하고 월정사 잠깐 들렸다가 가보겠습니다. 이야, 여기는 상원사랑 다르게 엄청 크네요. 그리고 이야, 되게 멋있다. 와.
이쪽으로 가면 선재길이 나오는데 저는 배가 고파서 <laughs> 그냥 가겠습니다.